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햇살 좋은 오후, 오늘 보여드릴 식물은 바닐라비스라고 하는 국민다육입니다. 바닐라비스는 보통 대부분 외두로 키우지 않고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렇게 다글다글 또 자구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가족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그렇게 키우는 수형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양도 각자 다 다르고 이제는 생긴 그 수형 자체가 이렇게 안정적인 그런 스타일도 있고, 또 이런 이제 길고 짧고 그런 멋스러움이 가득 풍겨지는 다양한 모습의 수형들이 있어서 키우는 사람마다 이렇게 모양이 조금씩 다르면서도 다 예쁜, 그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는 화분에 예쁘게 심겨져 있고요. 또 키우기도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라서 색감이 아주 굉장히 거의 살구빛이 가까운 그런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잎장이 좀 짧고 또 도톰하고, 그리고 이제 얼굴 자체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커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런 색감 참 이쁜 것 같습니다. 바닐라비스는 그래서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다육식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예쁜 수형 가진 바닐라비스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약간 수형은 예쁘지 않은데 색감이 아주 곱고 예쁩니다. 이제 핑크색 느낌? 이제 강한 맑은, 강한이 아니고 맑은 그런 느낌을 가진 바닐라비스, 다른 모양의 바닐라비스랍니다. 물을 들면서 이렇게 잎장 끝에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생겨서 또 예쁜 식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간단하게 바닐라비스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